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지금 Sunshine Coast Trail에 있고요. 바다 너무 멋있지 않나요? 네, 이렇게 뒷배경이 멋있어서 이런 맛에 자연을 찾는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여기서 이제 현지인들이 좋아하는 작은 공원이 있습니다. 네, Divers Rock이라고 그 공원에 가서 여기 현지인 애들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만나가지고 오늘 얘기하면서 같이 모닥불도 쬐고 걔네가 모닥불을 만들어줘서 덕분에 잘 쬐고 했었는데요. 재밌었던 게 어제 이제 굉장히 말이 많은 친구들이었어요. 그 남자 두 명이었는데 다 제각각 왔어요. 다 제각각 와가지고 거기서 만나가지고 이 남자 두 명은 이 동네 사람들이다 보니까 둘도 나 옛날에 너 아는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이제 서로가 얘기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여기서는 나이 잘 안 묻거든요. 근데 갑자기 얘네가 나이 토크를 <laughs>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이렇게 한 명의 남자가 자기는 36살이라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 얘기, 자기가 원래 여기서 20년을 살았는데 살다가 에드먼튼 그 알버타주로 자기가 12년을 떠나 있다가 다시 이제 아버지가 80세가 되셔가지고 아버지한테 자기가 필요한 것 같고, 또 자기가 알버타 쪽에서 살다 보니까 삶이 너무 팍팍해서 여기를 와봤는데 BC주가 제일 좋은 것 같다. 그러면서 여기만큼 좋은 데는 없는 것 같다라고 막 얘기를 하길래 제가 네가 떠나봤기 때문에 여기가 더 아름답게 느껴지는 걸 거다. 그리고 네가 돌아올 수 있게끔 너네 아버지가 여기에 땅을 가지고 살고 계시다라는 건 너에게 정말 큰 행운이다. 이러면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요. 그 옆에 있는 남자랑 대화가 여러 가지 의미에서 참 재밌었습니다. 좋은 얘기도 많이 했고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이 36살짜리 남자아이가 계속 저한테 추근덕 살짝 뭐랄까 약간 계속 마음을 비치는 겁니다. 제가 마음에 든다는 식으로. 그래서 제가 걔네한테 그랬어요. 내가 몇 살일 것 같니? <laughs> 그랬더니 걔네가 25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25은 장난으로 한다는 걸 알았는데요. 제가 걔네한테 나 51살이야. 아, 한국 나이로 52살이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다들 <gasps> 말도 안 된다면서 거짓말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 아들이 23살이야 <laughs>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제 막, 아, 정말 너 너무 동안이다 막 이러면서 이제 또 걔네는 또 막, 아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그래서 뭐, 그래, 그렇지 뭐 이러면서 이제 또 딴 얘기하고 뭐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얘기를 하다가 이 36살짜리가 갑자기 나 그래도 나하고 네 아들과의 나이 차이가 나하고 너의 나이 차이보다는 더 많아 <laughs> 이러면서 자꾸 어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저는 전혀 관심이 없거든요. 그래서 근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게 정말 큰 차이다. 아, 제가 그 전 남자친구도 연하였었는데요. 그 연하 남자친구를 만나기 전에 사실은 먼저 저는 한국에서 한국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한국에서 많이 만나볼까 하고 그런 이혼자 카페에도 들어갔었고 그 이혼자 모임에도 몇 번 한국에 나갔을 때 몇 번 나가보곤 했었는데요. 갔을 때 제일 많이 놀랐던 것이 이 나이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남자가 한 살만 어려도 굉장히 그 나이가, 남자가 나이가 어리다는 게 무슨 엄청 큰 벼슬이라기보다는 아무튼 엄청 큰 베네핏인 것처럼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저는 불편했었거든요. 왜냐면 캐나다에서는 전혀 그렇지가 않으니까요. 캐나다에서는 전 남자친구도 나이가 저보다 나이가 작았지만, 어렸지만 전혀 뭐 일단은 영어에는 존칭이 없어서 그런, 그러니까 높임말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clears throat> 그 누나라는 말이 없으니까요. <laughs> 여기서는 그냥 이름 부르고 뭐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제가 전 남자친구랑 거의 뭐 한 5년, 5년, 6년 사귀었는데 그렇게 사귀면서 남자친구 집에서도 그랬었고 가족들한테서도 그랬었고 남자친구 친구들한테서도 그랬었고 단 한 번도 제가 남자친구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라는 거에 대한 어떤 그런 뉘앙스적인 그런 눈치 이런 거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그런 게 없었었는데 한국은 진짜 막 한, 예, 제가 한국에서 참 기억에 남았던 게 제가 만났던 어느 분께서, 여자분께서 이렇게 모임에 나가서 다 이제 여자 남자가 다 같이 있는 그런 모임이었는데 이 여자분께서 거기에 있는 남자 한 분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겁니다. 근데 남자분한테 말은 안 해보셨대요. 당신 혼자 그렇게 속으로 좋아하고 있은 지가 벌써 5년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남자분하고 나이 차이가 6살 정도 차이가 나셨는데 이 여자분이 뭐라 그러시냐면, 아, 자기는 절대로 고백하지 못할 거다. 왜냐면 6살이나 어린 남자랑 그거는 말도 안 된다. 그거는 내가 쟤한테 못할 짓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렇게 5년이나 지켜볼 정도로 그 사람을 좋아했고 정말 쟤는 정말 괜찮은 애야, 진국이야, 막 이렇게 얘기하실 정도로 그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라면 왜 고백을 못 해보실까? 근데 그 고백을 못 하시는 이유가 연하기 때문이라는 게 그때는 좀 그게 그렇게 큰 문제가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몇 번 이렇게 모임을 나가면서 봤더니 정말 나이가 한 살만 어려도 한국 남자들은 아, 내가 정말 뭐 누님 영계 만나러 나오셨습니까? 뭐 이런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런 걸 보면서 되게 막, 아, 한국에서는 절대 연하는 만나면 안 되겠구나. <laughs> 내지는 그냥 한국에 있는 한국 남자들하고는 그냥 인연이 좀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제 그렇게 또 36살짜리가 열심히 들이대는 걸 보면서, 근데 계속 하는 얘기가 막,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그러면서 자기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이렇게 우회로 돌아가면서 이제 저한테 계속 어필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보면서 <laughs> 그냥, 아, 귀엽다 하고 말았었는데요. 아, 제가 캐나다 살면서 내지는 해외여행 다니면서 내가 영어를 해서 정말 다행이다 싶을 때가 그럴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영어를 하지 못한다면 그들과 대화를 할 일도 없고, 그렇게 뭐 그들과 사귈 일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잘 몰랐을 것 같은데요. 저에게 있어서 영어는 저희 오빠가 그랬거든요. 저희 오빠가 저한테 영어 공부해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오빠가 저에게 채널이 하나 더 열리는 거야. 근데 저는 영어 공부를 하신다면 하나의 세상이 더 열리는 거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laughs> 진짜 세계는 넓고요. 남자는 많아요. 그래서 제가 세상은 넓고 남자는 많다 그러면 한국 남자분들도 막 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것보다는 좀 경쟁력을 높인다라기보다는 그냥, 예, 연상연하, 마음이 간다면 연상연하가 무슨 그걸까요? 하긴 뭐 어제는 저한테 36살의 남자가, 예, 그렇게 열심히 그러니까 제가 마음에 든다고 하긴 했지만, 또 제가 기억해보면 예전에 제가 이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진짜 그 밴쿠버 다운타운에 롭슨에 있는 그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잔 하고 있었거든요. 저 혼자 앉아 있었는데 좀 중후하게 생기신 신사분이셨어요. 오셔서 말을 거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또 그냥, 저는 나이 드신 분들하고 얘기를 잘해드리니까, 예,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제가 그때 44살, 45살 그랬었고, 그분이 60대셨어요. 63살인가 그러셨는데, 은퇴하시고 그분은 그리스 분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캐나다와 그리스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랑 전화번호 주고 교환하면서 우리 친구하자고. 그래서 저는 그냥, 저는 또 너무 순진하고 순수하게 <laughs> 네, 친구해요 했는데, 나중에 이분한테 문자가 오는데 친구라고 하기에는 조금 오버하는 문자가 오길래 바로 차단을 하고는 연락을 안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만큼 여기는 나이 많으신 분들도 나이 어린 사람도 뭐 나이에 상관없이 그 사람이 마음에 들면 인간 대 인간으로 접근을 하는 거라서 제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면 저는, 네. <laughs> 저는 근데 사실 한국 남자 만나고 싶거든요. 한국말 하고 같이 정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게 김광석 노래인데, 김광석 노래 들으면서 그 정이라든지 그 느낌 있잖아요. 그거를 나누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laughs> 그래서 한국 분들도 그렇게 좀 연상연하에 대해서, 제가 그러니까 보통 한국 여자가 연하를 만난다 그러면은 막 뭐라고 하시고, 나이 많으신 분을 만난다 그러면 뭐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나이 많은 사람을 만나든 많은 나이가 어린 사람을 만나든 뭐라고 하는 그런 거는 좀 <laughs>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얘기 하려고 시작한 건 아닌데. <laughs> 그냥 이 배경이 너무 예뻐서요. 이 배경이 너무 예뻐서 쓰고 싶었어요. 이거는 뭐라도 해야 된다. <laughs> 무슨 얘기라도 해서 이 배경 써야 된다. 왜냐면 또 제가 여기에 있었다라는 저의 기록이니까요. 예. 정말 너무 아름다운 선샤인 코스트고요. 혹시 밴쿠버, 아니 캐나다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이쪽으로 한번 여행 오는 거, 예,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강추입니다. 어제는 정말 그 미국 콜로라도 쪽에 있는 사람도 왔었고요. 그 다음에 캐나다 사스칸 쪽에 있는 사람들도 이쪽으로 휴가 왔었었고요. 예, 저는 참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것 같아서 여름에는 밴쿠버에서 여행을 잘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밴쿠버에 있는 이유가, 아니면 이 근처에만 있는, 캐나다에만 있는 이유는 밴쿠버 다운타운만 나가도 정말 전 세계에서 여행 온 사람들을 다 만나요. 네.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저는 여행하면서 제가 혼자서도 괜찮아요, 혼자서도 재밌게 놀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저는 여자 혼자 하는 여행이라서 여행을 할 때마다 참 많은 친구들을 만납니다. 친구들을 사귀어요. 그리고 친구라기보다는 아무튼, 예, 제가 또 E라서 그런가 봅니다. 굉장히 외향적인 성격이다 보니까 사람들을 잘 만나서, 저는 혼자 하셔도 괜찮아요 라는 말이 정말 혼자 하세요가 아니라 혼자 갔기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혼자 갔기 때문에 또 더 많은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여행이기도 하고, 그런 게 혼자 사는 삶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혼자도 인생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또 이렇게 혼자서 인생 즐기십시오 했더니 제 핸드폰이 이거를 픽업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유튜브 지금 피드에 혼자 살면 안 된다라는 <laughs> 그러면서 막 그 심리학자분께서 뭐 외로운 그 사람, 노인이 고독사하게 되는 이유라든지 뭐 이게 외로움이라는 게 얼마나 나쁜 건지에 대해서 막 그런 피드가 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같이 있으면 좋죠. 근데 저희 엄마 아빠처럼 같이 있어서 서로를 죽이는 관계라면 저는 따로 있는 게, 저희 엄마 아빠는 따로따로 너무 행복하게 잘 사시거든요. 제가 볼 때는 두 분이 따로따로 사셔가지고 더 저렇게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사람이 있어서 서로를 의지하며 그렇게 함께 사는 건 좋지만 그냥 그렇지 못하다면 혼자 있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혼자 있다고 외로운 건 아니니까요. 둘이 있다고 안 외로운 거 아니거든요. 혼자 있다고 외로운 것도 아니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저는 이 자연을 듬뿍 즐겨보겠습니다.